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의 아가씨 무지입니다. 아, 이거는, 어, 소장하시는 분 집에서 가져온 거고요. 어, 무지 네 분을 키웠는데 하나가 터졌답니다. 예, 같은, 어, 분에서 분주한 거고요. 그분이 처음에 두 촉을 구입해서 지금까지 키우면서 네 분으로 만들었는데 하나가 올 신화가, 어, 호로 나왔답니다. 이렇게 아가씨, 어, 아가씨는 중투죠. 무지 두 촉의 신화인대입니다. 아, 이번에는 제왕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제왕. 이 폭이 일 점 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삼 번은 멋진 종자 서호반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아, 잎장마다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사 번에는 아, 한 촉이지만 변이 까랑까랑한 아주 멋진 종자 호중투입니다. 오 번에는 개골산입니다. 개골산, 어, 뒷대를 분주해 놓은 거고요. 두 촉입니다. 뿌리는 괜찮고요. 아, 중투와 소심, 아, 새로운 중투와 소심 개골산입니다. 두 촉입니다. 육 번에는 산반입니다. 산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는, 어, 변 좋은 산반이고요. 산반 두 촉입니다. 칠 번에는 아, 이것도 호중투인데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육질도 단단하고요. 아, 호중투 세 촉입니다. 팔 번에는 극황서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극황서반이고요. 이거는, 어, 산채 그대로이고요. 어, 산채 벌브만 제거된 상태입니다. 벌브 두, 두 개 제거된 상태, 산채 그대로고요. 아, 뿌리도 이렇게까지 위로 올라왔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아, 서반, 극황의 서반 세 촉이고요. 아담한 편입니다. 아, 구 번은 홍장미입니다.
홍화의 홍장, 정말 꽃이 좋습니다. 화형 좋고 화형, 화형 완전 후육질에 어, 색이 아주 핏빛으로 어, 적화 홍장미입니다. 두 촉이고요. 서반무늬도 들어있네요. 십 번에는 송옥입니다. 원판 소심 송옥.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일 번부터 아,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아가씨입니다. 두 촉의 신화한대고요. 아가씨. 아, 이 하얀 가루는, 어, 약입니다. 약이라 괜찮고요. 약간 반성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너무 접혀가지고 펴보지도 못하고 반성이 이렇게 보이는 듯 하죠. 아, 그분이 두 촉을 주문해 가지고 몇 년 키워서 지금 네 번을 만들었는데 호가 터져 나왔더라고요. 어, 호가 좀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 어, 아가씨 무지고요. 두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 아, 변이 아주 좋네요. 무지지만 약간 반성도 있어 보이고요. 신화는 뭔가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 지금 이렇게요. 일단 아가씨 무지고요. 아, 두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 아, 십삼 회 점 팔 이십오만 원입니다. 아, 한번 멋지게 한번 아, 농사 한번 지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혹시 터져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고요. 신화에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아, 벌리지를 못하겠네요. 찢어질까봐. 일 번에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 번에는 멋진 종자 제왕이고요. 아주 화려한 제왕입니다. 아, 녹호로 발전하는 제왕이고요. 단엽중투로도 가는 제왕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무늬도 너무 화려하게 좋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완전 후육질에 아, 한 촉이지만 상작의 제왕입니다. 최고의 난초죠. 제왕.
이 번에 제왕 한 촉입니다. 십이에서 일 점 일, 이십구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서호반이고요. 무명 서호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서호반. 아, 뒷대까지 화려하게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너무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엄청 춥네요. 갑자기 이렇게 추워지니까. 서호반 세 촉입니다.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아, 색감도 아주 좋고요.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서호반 세 촉이고요. 구에서 십오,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아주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아, 오, 사 번에는 아, 변이 아주 좋습니다. 백월도 깊고요. 어, 녹호중투인데 산반성이 강해 보이네요. 산반 호중투 같고요. 어, 산반성이 강한 것들은 발전을 엄청나게 많이 하죠. 무늬 발전이요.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사 번에 아, 중투 한 촉입니다. 팔에서 영 점 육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개골산입니다. 중투와 소심이죠. 새로운 중투와 소심. 제가 뒷대를 종자를 남겨놨었는데 아, 올렸습니다. 개골산 저렴하니 가져가셔서 종자 하시기 바랍니다. 중투와 소심이고요. 두 촉입니다. 아, 십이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삼 반입니다. 삼 반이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삼 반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변도 이 폭이 영 점 팔이고요. 모초까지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아, 육 번에 삼 반 두 촉입니다. 아, 삼 반 무늬 아주 좋고요. 십이에서 영 점 팔, 칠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호중투인데 변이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세 촉이고요. 짧은 겨울 신화입니다. 변도 좋고요. 후육질에 아, 변이 아주 좋습니다. 짤막한 중, 호중투고요. 육질이 아주 단단하네요.
칠 번에 호중투입니다. 아, 세 촉이고요. 변중투. 아, 오에서 구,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서반입니다. 극황 서반이고요. 아, 모초까지 극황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둥글둥글하니 변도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아, 이거는 어, 벌브만, 산채 벌브만 제거된 상태고요. 아, 벌브가 썩어서 잘라냈고요. 아, 산채 그대로입니다. 극황 서반 아주 멋진 종자고요. 아, 세 촉입니다. 서반 세 촉이고요. 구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서반이고요. 구 번에는 홍장미입니다. 홍화 중에서는 최고 좋은 홍장미죠. 아, 서반 무늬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홍장미, 홍화라기보다는 적화라고 해야 되겠죠. 꽃도 완전 후육질에 너무 좋고요. 꽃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그 서반 무늬도 이렇게 들어있죠. 색감 말할 것도 없이 핏빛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 홍장미. 홍화 중에서는 최고 으뜸이 아닌가 싶어요. 홍장미 두 촉이고요. 십오에서 영 점 칠, 구만 원입니다. 십 번에는 송옥입니다. 송옥 세 촉이고요. 원판 소심 송옥. 아, 십오에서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아, 이제 뿌리, 뿌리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아가씨 무지입니다. 무지고요. 두 촉에 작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두 쪽에 신화 한 대고요. 아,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대. 어, 뭔가 보이는 듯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아가씨 무지. 아, 아, 이분이 제가 가져온 분, 지인분이, 아, 이거를 키우다가, 아, 여러 해 키웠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 네 분으로 분주를 했는데, 아, 하나에서 지금, 어, 호로 터졌답니다. 이제 중투로 나오는 건 시간 문제죠. 아, 반송 호로 제가 보고 왔어요. 보고. 어, 반송 호로 잘 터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두 촉에 신화 하나, 신화 포함 세 촉입니다. 이렇게 일 번에 아가씨 두 촉의 신화인데고요. 이 폭이 영 점 팔입니다. 이십오만 원이고요. 아, 이번에는 제왕, 아주 멋진 종자 제왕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아, 제왕 중에서도 최고 종자목으로 으뜸인 것 같고요. 아, 녹호로도 발전됐고 이 폭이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 폭, 이 폭이 제 손가락 넓이보다도 더 넓죠. 아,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이렇게 뿌리도 아주 좋고요. 제왕. 아, 이번에 제왕 한 촉입니다. 이 폭이 일 점 일 센티미터고요. 이십구만 원입니다. 아, 삼 번은 서호반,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서호반 변도 좋고 무늬 좋고 나무랄 데 하나도 없는 종자고요. 아, 뒤태까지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무명 서호반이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삼 번에 서호반 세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입니다. 십육만 원이고요. 아, 극황의 소반입니다. 사, 사 번은 변이 아주 좋은, 어, 호중투입니다. 삼 번 호중투고요. 아, 뿌리는 두 가닥 아주 잘 내렸습니다. 신화에 아, 뒷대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아, 뿌리 두 가닥이면 아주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벌브 쪽에다 지금 철사를 엮어놨습니다. 튼튼하게 엮어놔서 아, 심어놓으면 아무 이상 없을 겁니다. 사 번의 중투 한쪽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종자 아주 우수 종자목이고요. 아, 오 번에는 개골산입니다. 개골산 제가 종자로 남겨놨다가 지금 오늘 올렸는데 나름 너무 저렴하게 올렸고요. 개골산 중타 소심이죠. 새로운 개골, 개골산입니다. 아, 종자로 남겨놨다가 지금 오늘 올린 거고요. 아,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중투와 소심 개골산. 아, 이 폭이 영 점 육이고요. 두 촉입니다. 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에는 아주 멋진 산반이고요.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깊게 아주 잘 들어있죠. 전면 산반처럼 산반 무늬 너무너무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모촉이 너무너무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산반 두 촉 정말 멋지게 산반 무늬 너무 잘 들어있고요. 아, 뿌리도 최상입니다.
아, 육 번에 삼 번 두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팔입니다. 칠만 원이고요. 아, 칠 번에도 아주 멋진 종자 호중투입니다. 짤막한 변의 호중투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로 배골이 아주 깊고요. 단엽성 같은 호중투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건강한 뿌리 여러 가닥 있고요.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아, 칠 번에 아, 변중투입니다. 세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칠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너무 멋진 종자고요. 아, 극항이 서반입니다. 극항에 이렇게 서반 무늬, 변도 짤막하니 아주 예쁘고요. 아, 뒷대가 썩어서 벌브 두 개 제거한 거 외에는 아, 산채 그대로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고요. 이렇게 세 촉입니다. 가운데 하나 무너졌죠. 아, 뿌리는 너무너무 좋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팔 번에 서반, 아, 제가 직접 산채한 서반입니다. 이 폭이 영 점 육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구 번에는 어, 홍장미입니다. 홍화. 색감과 화형 정말 좋습니다. 화형이 너무 후육질이고요. 색감은 오로, 완전 핏빛입니다. 아, 홍화라기보다 적화에 가깝죠. 뿌리도 최상입니다. 홍화, 홍장미, 아주 멋진 종자. 아, 홍화 중에서도 최고 으뜸인 것 같습니다. 화형이 완전히 막 육질이, 꽃 육질이 너무너무 다, 아, 좋은 홍장미고요. 아, 육질이 대단합니다. 꽃, 꽃잎이요. 홍장미. 아, 잎 두 촉이고요. 잎폭이 영 점 칠에 구만 원입니다. 이런 종자는 종자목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십 번에는 송옥입니다. 원판 소심 송옥. 아, 세 촉이고요. 뿌리는 아주 최상입니다. 아, 신화가인데 달려있네요. 뿌리 너무너무 좋고요. 아, 십 번에 송옥 세 촉입니다. 이 폭이 영 점 팔이고요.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뿌리들이 다 최상입니다. 사 번에 아, 변중투 한쪽에 뿌리 두 가닥 있는 거 외에 아, 두 가닥은 물이 없고요. 두 가닥이라도 어, 벌브도 있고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아, 오늘도 나름대로 좋은 종자 준비를 했고요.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막 이제 영하로 내려가 있어요. 너무너무 추워서 어, 어제 난실에 어, 이제 난로도 설치해 놓고 갑자기 추워지니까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모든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 이럴 때 특히 아, 감기, 몸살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 감기가 제일 무섭더라고요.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